자, 그러니까 2차 시 수업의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페이지 22, 12번부터 앞에 있는 세 문제를 풀고 마무리를 들어갑시다. 자, 이거는 이제 전개하래요. 전개해라. 어떻게 이제 전개를 할 것이냐. 무지막지하게 이제 전개하는 방법도 있지만 좀 이렇게 좀 요령 있게 깔끔하게 풀어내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나를 이제 곰곰이 생각하는데, 뭐를 생각하냐면, 요 뒤쪽에 있는 요 숫자들, 마이너스 1이라든가 여기 1이라든가 여기 3하고 여기 5자인 숫자가 있는데, 얘네들을 두 개씩 묶어봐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두 개를 덧셈을 해서, 두 개 덧셈, 그러니까 얘 더하면 0이고 얘는 8이야. 그런데 여기 잘 보면은 얘하고 얘를 더하면 얼마예요? 1하고 3을 더하면 4가 되고, 얘하고 얘를 갖다가 더하면 얼마야? 또 4가 되지. 그지? 거기에서 착안을 하는데, 주어진 모양을 갖다가 얘하고 얘를 두 개를 짝으로 해주고, 얘를 두 개를 짝으로 하고, 그 다음 얘하고 얘를 갖다가 두 개를 이제 짝으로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풀 때는 이제 두 개 이렇게, 아, 나 얘하고 얘를 묶을 거야, 얘하고 얘를 묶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다뤄주면 됩니다, 사실은. 그래 놓고 나서 얘를 전개를 시켜요. 자, 전개하면 여기 x제곱이겠고, 1 더하기 3이니까 4x 더하기 3이겠네, 그지? 자, 요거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 요거 더하니까 4죠. 그 다음에 빼기 얼마? 5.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지금 잘 보면은 여기 있는 x제곱 더하기 4x가 똑같아요, 얘가. 그래서 얘를 갖다 이제 치환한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갖다 내가 t자로 이렇게 치환을 해주자. 그럼 t를 치환해주게 되면 t 더하기 3에 t 빼기 5가 되겠고, 자, 전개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2t네. 그 다음에 곱하니까 마이너스 15. 자, 다시 원상태. 자, 제곱이에요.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해주면 되겠지. t를 제곱하라니까. 제곱하면 x의 4제곱, 제곱했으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8x 제곱이겠네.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또 제곱했으니까 더하기 16x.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2t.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야. 그 마이너스 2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x제곱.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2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8x. 이렇게. 그 다음에 빼기 15. 네, 빼기 15. 이렇게. 자, 더하니까 x 4제곱, 더하니까 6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16x 빼기 15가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개의 합을 보면서 이제 맞춰주는 거고, 치환해서 다룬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문제, 이제 13번인데, 오늘 아마 수업에서 요 13번 좀 중요하고, 물론 이제 14번도 뭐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데, 이 13번이 더 이제 시험에 많이 이제 물어보니까. 자, 문제 푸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겉넓이, 모서리, 그 다음에 대각선 요소, 그죠? 얘를 구해라. 그러면 이 겉넓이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예, 겉넓이인데, 예, 겉넓이. 겉넓이는 여기 바깥쪽에 있는 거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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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런 것이 뒤쪽에도 있고, 얘가 이쪽에도 있고, 이 밑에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얘는, 요 앞쪽에 있는 건 A 곱하기 C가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B 더하기 BC. 그 다음에 위에 쪽은 AC. 근데 겉넓이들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네들을 더하게 되면 그림에 보이는 것만 보이는 거거든. 근데 안 보이는 쪽도 있기 때문에 얘를 몇 배 준 거? 2배 준 거. 근데 얘가 얼마라고? 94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 모서리는 요 선들, 그지? 근데 요 선 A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이쪽 안 보이는 거 4개. 마찬가지 B도 이렇게니까 4개, C도 이렇게니까 4개. 그래서 4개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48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대각선은 누구냐면 요 선이에요, 요 선. 근데 요 선을 어떻게 구하느냐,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때 학습한 내용인데, 얘가 원래 이제 안 보이는 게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연결을 시켜버리게 되면 여기가 이러한 모양으로 해서 얘가 직각에 나와요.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냐면 A하고 B에 대해서 대각선이기 때문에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얘가 이제 C가 되는 거지. 똑같으니까, 그지? 그럼 요것은 이제 피타고라스 때문에 루트에 얼마? 얘를 제곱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제곱해주고 거기다가 루트 해준 모양이지. 근데 얘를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대각선은 누구니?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요거 이제 풀어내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건가 고민. 그럼 지금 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있네. 자, 우리 아까 방금 첫 번째 동영상에서 배웠던 거 조금 고민 생각을 좀 해주면 돼. 자, 첫 번째 동영상에서 어떤 걸 배웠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변형 공식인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서 얼마 해줘야 돼, 여기? 마이너스 2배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를 해주면 돼요. 요거, 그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요거 이제 변형 공식. 아까 첫 번째 동영상에 쓰진 않았는데, 이렇게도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다. 그럼 실수를 해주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여기 있는 요 결과가 얼마야? 여러분들 4로 나눴으니까 12가 되겠고, 자, 얘는 얼마예요? 2로 나눴으니까 얼마예요? 40, 아, 아니죠. 2로 나눴으니까 47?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나? 그죠? 47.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얘를 갖다가 제곱해라. 그러니까 12를 제곱해주고 마이너스 2배에 얼마? 47을 곱하래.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냐면은 144가 되겠고, 마이너스 2배에 47. 여기 94죠. 그죠? 94. 자, 94니까 계산은 얼마? 답이 50인가요? 그죠? 이렇게 다룰 수가 있겠다. 자, 이제 아까 여러분 이거 공식 꼭 기억하시고. 자, 이 문제 볼까요? 자, 이걸 어떻게 풀어낼 것이냐. 이 14번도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당황스러운 그런 문제인데, 어떻게 풀 건가 하는 이야기야. 4차, 얘가 2차. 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떻게 푸는 것이 이제 가장 깔끔하겠느냐 이거지. 주어진 이 4차를 갖다가 얘를 사용하는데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주어진 이 4차를 갖다가 이 2차로 그냥 나누는 어떤 식을 하나 뽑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눗셈의 관계식을 이용하겠다는 이야기인데, 뭐냐면 얘를 갖다가 x 4제곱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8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0은 여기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에 얼마? 얘가 4차니까 얘가 당연히 2차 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이렇게 잡힐 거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나눗셈의 관계식으로 이제 변형을 하겠다는 거지. 나눗셈의 관계식도 이제 항등식이기 때문에 뭐 지금은 여러분 다음 페이지에서 다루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쓰겠다. 내가 4차를 2차를 이용해서 어떻게 변형을 좀 해봐야겠다. 나눗셈의 관계식으로 변형을 하겠다. 그러니까 얘를 갖다 써주게 되면 여기가 4차, 3차, 2차, 1차, 상수항 10. 그리고 여기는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자, 시작할까요? 1, 1, 1, 마이너스 1. 자, 위에서 아래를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4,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7, 1, 10이겠고. 자, 여기 들어가는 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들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4. 자, 이렇게 해서 빼니까 없어지고, 빼니까 얼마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가 빼니까 마이너스 3, 여기는 10은 똑같이 나오겠네. 자, 여기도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3. 자, 위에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얘는 얼마? 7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요걸 다시 한번 요 식을 이용해서 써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빼기 3이 되겠고, 여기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7만 남았어.
그럼 어떤 4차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얘가 얼마였어? 얘가 0으로 결정이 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한 정답 이거는 얼마가 같아? 정답이 7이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푸는 방법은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겠지만 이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깔끔하게 다룰 수가 있다 하는 방법이야. 직접 나눗셈을 이용해서 다룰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해주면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서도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수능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해주시고, 선생님이 저번에 처음에 이제 강조했던 교재 있어요. 올림포스 고난도라는 책이 있는데 EBS에서 나온 책. 예, 선생님이 그걸 봤는데 책을 잘 만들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미 인강도 다 있기 때문에 같이 병행해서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자, 2차 시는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